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을 소개해 볼 건데요. 바로 다이슨입니다. 다이슨의 수많은 라인업 중에 지금 시기에 가장 잘 쓰고 있는 에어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너인데요. 드라이 건조와 생머리 스타일링을 동시에 하는 반곱슬 구원템이라고 보면 돼요. 저도 반곱슬이 심한 편인데 웬만해서는 찰랑이는 생머리를 연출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특히 요즘 같은 여름철, 장마철에는 머릿결 손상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더 부스스해지면서 엄청 지저분해지기도 하고 곱슬기도 더 살아나잖아요. 근데 이런 문제를 이 에어스트레이트로 완전 해결할 수가 있었어요. 제 생각에는 이거 하나 있으면 이 제품 가격 이상으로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똥손이라 난 다이슨 못 쓸 것 같은데? 하는 분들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저도 똥손인데 <laughs> 일반 고데기보다 훨씬 사용하기 편했거든요. 또 생머리를 원해서 매직이라도 하게 되면 머리도 상하고 돈도 만만치 않고, 또 매직 머리를 하게 되면 이 매직 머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스타일링을 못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확실히 이 에어스트레이트가 이득일 거예요. 그럼 반곱슬인으로서 찰랑이는 생머리는 엄두도 못 냈는데 이번에 제대로 실현해봐서 만족도 200%였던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 지금 바로 소개해볼게요. 저는 평소에 고데기나 드라이를 많이 해서 머릿결이 열로 인해 손상되고 있다는 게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에어스트레이트는 사용하고 나면 머릿결이 반지르르 매끄럽더라고요. 그동안 생머리를 하고 싶을 땐 열판 고데기로 세팅을 했는데 사실 고데기가 귀찮고 번거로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란 말이죠. 예열 시간이 길어서 아침에 급한데 기다리고 있어야 하는 점이나 머리를 완전 건조하고 나서야 쓸 수 있다는 점이 조금 피곤했거든요. 또 귀찮다고 머리도 다 안 말리고 고데기 하면 아시죠? 막 칙 하면서 아, 그냥 듣기만 해도 내 머릿결에 이 큐티클이 다 상하고 있구나 하고 느껴지는 거. 그리고 세팅하고 나서도 머리카락이 뚝뚝 끊기거나 윤기가 안 나잖아요. 근데 다이슨 에어스트레이트는 바람으로 밀어주면서 머리를 펴주기 때문에 열 손상 없이 생머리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가능한 이유가 에어스트레이트는 공기 흐름을 이용해 스타일링을 하는데 머리를 건조하면서 동시에 스타일링하기 딱 좋은 공기압을 발생시켜줘요. 초당 16회 이상 바람 온도를 조절하면서 머릿결에 전해지는 열이 과해지지 않게 컨트롤하기 때문에 윤기는 잡아주고 손상은 낮춰주는 거예요. 이게 비교해봤을 때 열 손상 없이 모발 속 수분 손실을 최대 28%나 막아주는 기술이에요. 머리를 잡고 펴주면 이렇게 쭉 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전체 머리에 스타일링을 다 하고 나서 봐도 이런 식으로 푸석함 적은 거 보이시죠? 저는 머릿결 손상도 좀 있는 편이라 스타일링 후에는 거칠어진 게 티가 나는데 이건 쓰고 나서도 찰랑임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근데 또 여기서 너무 빡세게 스트레이트를 넣어버리면 볼륨이 있어야 할 부분까지 눌리면서 물미역처럼 되잖아요. 근데 에어스트레이트의 강점이 엄청 자연스럽고 찰랑이는 생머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에요. 단순히 열판의 고열로 펴는 게 아니라 바람을 이용하기 때문에 쫙 달라붙는 스트레이트가 아니라 적당한 볼륨이 살아있는 찰랑이는 스트레이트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원래라면 옆통수도 눌리고 모발 끝도 뻗치는 게 보였을 텐데 지금은 전혀 안 그래 보이죠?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면서 관리를 잘 해주면 엔젤링까지도 볼 수 있어요. 반곱슬인들이 장마철에 피하기 어려웠던 부스스함이나 잔디머리들을 싹 가라앉힐 수 있기 때문에 완전 구원템 같은 느낌이에요. 좀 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열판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직접적으로 열기가 닿지 않는 건가 하고 찾아보니까 정말로 이 열판 자체에는 온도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만져보면 약간 따끈한 정도인데 이 열기는 열풍에 의해 살짝 발열된 정도고 스타일링은 진짜 바람으로만 하는 원리예요. 양쪽에 있는 송풍구에서 바람이 나오고 그 바람이 잡은 모발 표면에 물결처럼 닿으면서 부드럽게 싹 펴는 그런 원리입니다. 두 갈래로 흐르는 고속 바람이 앞뒤로 골고루 펴주기 때문에 느껴지는 지속력도 되게 길었어요. 에어스트레이트로 쭉 펴주고 콜드 모드로 고정까지 해주면 하루 종일 유지되는 스트레이트를 볼 수 있습니다. 드라이와 스트레이트를 동시에 하는 게 해보면서도 신기했는데 이 최적의 설정을 찾기 위해 다이슨이 엄청 연구를 많이 했겠죠? 또 클램프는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 닫으면 일반 드라이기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스트레이트를 굳이 안 하는 날에는 그냥 드라이기를 대체해 써줘도 되고요. 저는 머리 감고 클램프 닫아서 이 뿌리 쪽 모발을 가볍게 말려준 다음에 열고 젖은 상태에서 그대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만약 유지력을 높이고 부스스함을 더 잡고 싶다면 다이슨 키토산 스타일 크림과 세럼을 스타일링 전후에 사용해주면 좋다고 해요. 여름이면 숱 많고 반곱슬인 분들한테 더 고역인 게 더운 거잖아요. 그 더운 날 아침에 화장 다 했는데 머리 말리고 고데기까지 하고 나면 땀나서 화장한 거 다 떠있고 아마 여성분들이라면 무조건 공감할 것 같은데 만약에 드라이와 스타일링을 한 번에 하면 더위 느낄 새 없이 최소 8분은 시간 단축을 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 예열 시간 없이 바로 쓸 수 있고 한 번에 잡히는 양도 많은 편이라 하나하나 섹션 나누지 않고 이렇게 덩어리로 잡아줘도 충분히 다 펴낼 수가 있어요. 전원을 켜주면 딱 3초 알아서 클리닝을 하거든요. 이게 끝나면 그냥 바로 쓰는 거예요. 일반 고데기였으면 발열까지 꽤 오랜 시간 기다려야 할 텐데 여기부터 벌써 시간 단축이 되고 있는 거죠. 사용 방법도 엄청 쉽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 한번 보면 바로 쓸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조작부에 5개의 버튼이 있고 그 위에 디스플레이가 있는 구조예요. 조작 버튼 아래부터 전원, 모드 설정, 콜드 모드, 바람, 온도 조절 버튼이 순서대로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기기를 열고 닫는 클램프가 있는데 닫아서 사용할 때도 버튼은 다 눌리고요. 디스플레이는 살짝 가려지는데 큰 불편함 없이 확인할 수 있을 만큼 보이긴 해서 그냥 써줘도 됩니다. 여기서 에어스트레이트만의 강점이 모드 설정인 것 같은데 젖은 머리 모드와 건조 머리 모드 두 개가 있거든요. 먼저 전원을 눌러서 제품을 켜면 3초 자동 클리닝을 진행하고 젖은 머리와 마른 머리 중 사용할 모드를 선택해주면 돼요. 일단 젖은 모발부터 보여드리면 젖은 머리 모드를 선택하고 바람 속도와 온도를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 기기를 잠그고 뿌리 부분부터 1차 건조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잠금을 열어서 젖은 머리 모드로 스트레이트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금방 머리가 마르는데 이 다음에 건조된 모발 모드를 선택해서 2차 스트레이트를 해주면 유지력을 더 높일 수 있어요. 마무리로 기기를 잠그고 콜드 모드로 찬바람을 쐬주면 끝입니다. 둘 다 똑같이 열풍으로 스타일링 하는 건데 차이점이 있다면 설정 온도와 바람 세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젖은 머리일 때는 건조와 함께 스트레이트도 해야 하기 때문에 강한 바람에 더 집중을 했다면 건조 머리는 이미 말라있는 모발을 쓰기 때문에 스트레이트에 더 집중된 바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젖은 머리 모드에서 온도는 80도, 110도, 140도로 설정할 수 있고 건조 머리 모드는 120도, 140도, 부스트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쉽게 드라이부터 스트레이트까지 동시에 끝낼 수 있다 보니까 시간 단축은 물론이고 여름에 휴가 갈 때 그냥 이거 하나 챙기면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게 진짜 엄청 편하더라고요. 저는 또 보관 편했던 것도 얘기하고 싶은데 원래 같으면 드라이기 따로, 뭐 고데기 따로, 또 필요하면 봉고데기까지 갖고 있느라 서랍이 터지기 직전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건 딱 한 개로 해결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보관 케이스에 내열 매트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쓰고 나서는 그냥 매트 위에 놔주면 돼서 넣고 빼고 뭐 이거 들었다 저거 들었다 할 필요가 없어요. 또 평소에 고데기 쓸 때는 외출하고 헉, 나 고데기 껐나? 하고 한 번씩 혼돈은 꼭 오잖아요. 이건 자동 절전 기능이 있어서 5분간 사용이 없다면 알아서 절전 모드가 되기 때문에 혹시 깜빡하고 전원을 끄지 못했더라도 딱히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제가 그동안 다이슨 싫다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데 솔직히 가격이 좀 부담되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왕 사는 거 할인받아서 사면 훨씬 좋겠죠? 이번에 다이슨에서 처음으로 에어스트레이트 첫 보상 판매를 준비했다고 해요. 사용하고 있던 모든 종류의 고데기를 반납하면 에어스트레이트를 무려 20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엄청 쏠쏠한 혜택이니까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참고해주시고 제가 더보기란에도 남겨둘게요. 이번 기회에 혜택도 받고 에어스트레이트 득템도 해서 생머리 엄두도 못 냈던 반곱슬인 분들 꼭 광명 찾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믿고 보는 하디픽으로 돌아올게요.